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좌우 옆 사람에게 인사해 볼까요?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인사해 봅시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이렇게 특송을 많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어, 이왕이면 좀 전 세대가 다 예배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해서 어, 싹 다 이렇게 끌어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하여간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죄다 끌고 모아서 네, 이렇게 또, 어, 한번 서봤어요. 네, 불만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 네, 아무튼 이렇게 어, 전 세대가 함께하는 예배의 모습이 너무너무 보기 좋고 어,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을 전할 텐데요. 우리 한 사람이라는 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전할 텐데, 우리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영혼에 대한 깊은 또 어, 가치를 발견하는 소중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두 장면이 나옵니다. 어, 마가복음 일 장에서 가버나움 회당 안에서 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오고요. 또 하나는 오늘 본문의 오 장에서 거라사라고 하는 지방에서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자, 성경에서 등장하는 사건은 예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게 있는 거죠. 예수님은 세속의 권력을 귀신 들린 자를 통해서 어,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이 당시 사람들이 자신의 상태를 모르고 어떻게 악한 영에 눌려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죽어가고 있는가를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예수님이 오늘 등장하고 계신 곳이 거라사라고 하는 지방인데 마가복음 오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여러분, 일 장에서는 가버나움이라고 얘기를 했죠. 가버나움은 유대 땅입니다. 근데 오늘 거라사 이 지역은 로마의 영토인 거예요. 로마의 영토에 속하는 이방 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 절 말씀 오늘 좀 쭉 넘어가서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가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자, 여러분, 귀신 들린 자가 고침받고 로마 땅 이 데가볼리라는 곳에 가서 전파를 합니다. 예수님은. 자, 여러분, 데가볼리, 이 데가라는 말은 데카라는 말이에요. 데카. 이 데카라는 말의 뜻은 숫자 십입니다. 숫자 십, 열. 숫자 십. 그리고 볼리라고 하는 말은 도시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럼 이 두 개를 합치면 뭐예요?
누가, 누가 십 도시 그랬어요? 네. 발음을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후 시간 모두가 힘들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열 개의 도시 뭐 이런 뜻인데, 여러분, 이게 열 개 지역으로 묶여진 도시란 얘기예요. 열 개 지역으로. 여러분, 이 당시에 이 땅이 로마의 점령지라고 했죠. 로마는 점령지를 관리할 때 열 개 지역으로 묶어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데가볼리라는 지역도 이 말 뜻대로 열 개의 지역으로 묶었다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역이 얼마나 로마의 색깔이 짙었는가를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지역이 로마의 기득권층, 그러니까 간부들이나 어떤 귀족들 때문에 빈부의 격차가 심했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곳에 거라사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시겠죠? 이해가 되시면 고개를 끄덕이시고 아니면 이렇게 흔드시고. 네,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의 특징이 있는데 이 지역은 돼지를 많이 쳤습니다. 돼지를. 여러분, 돼지 좋아하세요? 돼지 고기는 좋아해도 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그죠? 네. 돼지 고기는 뭐 그냥 삼겹살 이, 삼 인분은 그죠? 여러분, 이 당시에 왜 이, 이 지역에 돼지가 많냐면 로마인들에게는 돼지가 부의 상징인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돼지를 많이 치는가, 얼만큼 돼지고기를 많이 먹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부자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서민들은 돼지를 못 먹었던 거죠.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돼지를 부정한 짐승 취급한단 말이죠. 돼지를 안 칩니다. 근데 먹고 살 길이 없다 보니까 돼지를 어쩔 수 없이 치는 거죠. 먹고 살려고. 그래서 이 거라사라고 하는 지방이 바로 이런 유대인들이 많이 모여있던 지역이었고 돼지를 많이 치는 지역이었다는 거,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방에 오늘 예수님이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의도적으로 만나십니다. 자, 마가복음 일 장과 아니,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라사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여러분, 귀신 들렸다라는 것은 귀신에 붙잡힌 상태, 귀신의 힘에 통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 귀신에게 붙잡혀 있는 사람이 지금 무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무덤이라고 하는 곳은 사망의 종착지죠. 이 무덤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인생의 끝은 결국 무덤인 거죠. 이 사람이 지금 이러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아무 소망이 없이 사망의 종착지로 그냥 그렇게 걸어가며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귀신의 힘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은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어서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쳤더라. 여러분, 말씀을 보면 귀신 들린 자가 무덤 사이에서 죽은 자처럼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괴성을 지르고 광기를 부리면서 자기 몸을 자해하는 거죠. 상하게 하며 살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요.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어둠의 권세에 있는 묶여있는 인생은 결국 파멸로 향해 갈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의 깊게 볼 것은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까지 가서 상태가 나빠진 데에는 여러분 큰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무덤 사이에서 거주하는 귀신 들린 광기 이면에는 당시 지역사회와 공동체의 냉대와 무관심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는 쉽게 얘기하면 기껏해야 그를 격리시키고 묶어두는 것이 그가 속한 공동체가 내린 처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를 격리시켜서 마을에 해를 끼치지 않게 하는 게 최우선이었다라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하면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고 아무도 이 사람을 돌보지 않았고 손해볼까 봐 두려워서 방치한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 나그네 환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그네 환대법, 즉 이름 모를 아무도 연고도 없는 나그네가 우리 마을에 오면 유대인들은 각자 서로가 나그네 환대법이라고 하는 법 때문에 나그네를 맞이해야 하는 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그네를 맞이하지 않으면 그 공동체의 수치로 여겼어요. 수치로. 근데 이런 나그네 환대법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 사회에서 이 귀신 들린 자를 아무도 돌보지 않은 겁니다. 방치한 거예요. 왜요? 손해볼까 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죠? 통제불능 상태가 되어서 스스로 자기 자신의 몸을 자해하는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 처참한 현장 가운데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 영혼을 향해서 오늘 예수님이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자 이 귀신 들린 자가, 그 안에 있는 귀신이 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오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소서. 자, 여러분 여기서 보면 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 말은 단어만 바꿨을 뿐이지 로마식 표현이에요. 제우스 신을 섬길 때에 하는 표현입니다. 거기에 제우스를 빼고 지금 예수님을 넣은 거예요. 즉 그만큼 이 지금 지역이 얼마나 로마의 우상 문화에 쪄들어 있는가를 볼 수 있어요. 자, 이 귀신 들린 자의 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지방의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떠한지를 계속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칠 절에서 보면은 귀신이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이 말은 더 이상 내 인생에 간섭하지 말라 이 뜻이에요. 여러분, 사탄은요, 자신의 어떤 영역과 자신의 권세를 주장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시적인 허락하신 것이지 세상의 모든 주권은 우리의 하나님인 것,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권과 모든 주인 되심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그분이 주인 되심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어둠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시는 그 모습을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이 귀신 들린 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권세와 영혼의 생명력을 잃어버린 그곳으로 지금 들어가셔서 죽어가는 한 영혼을 건지시기 위해, 그리고 악한 영에 눌린 그 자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만들어내시기 위해서 오늘 의도적으로 이 지역에서 이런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자, 이 귀신들이 자신의 어떤 권세를 주장했던 이 귀신들이 이제 그곳에 떠나지 않기를 원하면서 예수님에게 그러면 저 돼지들에게 나를 좀 보내주면 어떻겠냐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마가복음 오 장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간구하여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결국 예수님은요 그 귀신들을 거라사 지방의 돼지떼에게 집어넣습니다. 그러자 어, 이 돼지떼가 발작을 일으키면서 산 비탈로 쭉 내려가서 바다에 다 빠져 죽게 되죠. 이 땅의 부와 권력의 상징, 그 우상의 대상들이 제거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인 것을 보여주시고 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한 영혼이 다시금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세요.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겨요. 기가 막힌 반응이 등장하는데요. 우리 어, 오늘 본문 마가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허락하신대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바다를 향해 비탈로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 귀신 들린 달렸던 곧 귀신 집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여러분 잠깐만 말씀 드려주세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고 귀신 들린 자가 정신이 멀쩡하게 돌아왔죠. 여러분, 자, 그리고 멀쩡하게 옷을 입고 앉아있죠. 자, 여러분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그러면 이 반응을 보고 어떻게 하시겠어요? 별 반응이 없어요. 뭐 내일도 아닌데 뭐, 뭐 멀쩡하게 있든지 말든지. 그죠? 여러분, 말씀을 보니까 귀신 들린 자가 정신이 돌아오고 온전하게 치유가 됐는데 마지막에 뭐라고요? 그것을 보고 뭐 했다고요? 두려워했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림해 그들이 예수께 네, 뭐 하기를 간구하더라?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한 사람이 회복됐고 정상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마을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 떠나세요. 아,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떠나가라고 요구했던 것. 여러분, 그들은요, 한 영혼이 온전하게 자유하게 된 것에는 관심이 있다 없다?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들이 키웠던 돼지가 죽었던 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즉 경제적인 손실에만 관심이 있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의 가치관은 뭐였어요? 사람보다 경제적인 이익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에 더 계시면 뭐 할까봐, 더 죽을까봐, 내가 더 손해볼까봐 그분에게 두려움을 느끼고 그분을 내쫓습니다. 여러분, 이건 한 예화인데요. 어느 어, 예전에 서울의 어느 동에 장애인 학교가 세워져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장애인 학교 중요하죠. 그렇죠? 굉장히 좋은 시설이고 중요한 시설이죠. 꼭 있어야 하는 시설인데 지역 주민들이 반대한 겁니다. 왜 반대했을까요? 어, 집값 떨어진다고. 우리 지역에 이게 오면 내가 아파트가, 그죠? 팔리지 않을까 봐 결사 반대를 한 거죠. 근데 그 장애인 학교를 세우신 분이 목사님이신데 성도 이제 그 아파트 주민들을 설득해야 되니까 집을 하나하나 방문하며 설득하려고 방문을 한 거죠. 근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집 문패에 어느 교회 어느 교회 다 써있더라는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권사 취임식 때 받은 취임패와 네, 교사 명예교사 표창장 등 교회에서 받았던 상들이 쫙 널려 있는 거죠. 실제적인 어떤 가치보다, 어떤 사람에 대한 가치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신앙보다 자신들의 이익이 더 보이는 안타까운 모습. 여러분, 물론 물론 경제적인 이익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손해보라는, 손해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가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치에 대한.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가치가 있다는 거죠. 당시의 사람들이 생각했던 물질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한 영혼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 내가 보는 관점은 너희가 보는 이 손실이 아니라 저 영혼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요, 성도는 세상에 주는 가치보다 더 큰 가치의 소중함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세요? 그것이 영혼에 대한 가치입니다. 한 사람에 대한 가치. 근데 많은 교회들이, 많은 성도들이 눈앞에 보이는 이익 앞에 너무나도 쉽게 쉽게 영혼의 가치를 짓밟아 버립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와 이 당시의 시대가 다를 바가 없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지금은 많이 나아졌습니다마는 예전의 일이에요. 예전에 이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이잖아요. 아이들. 아이들을 향해서 이 좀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물론 안 그렇지만 그저 말썽만 피우고 교회에 아무런 이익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심지어 죄송하지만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저것들 헌금도 안 내는 것들이, 교회에 도움도 안 되는 것들이 교회에 와가지고 저렇게 피해만 준다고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타깝죠. 한 사람의 소중한 가치보다 당장의 물질의 가치로 사람을 판단하는 어리석은 시각이죠. 여러분, 교회의 가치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얼마나 많은 걸 가지고 있냐가 아니라 얼마나 그 한 사람에 주목하고 있느냐를 보시는 겁니다. 우리의 시각이, 우리의 마음이 어느새 예수를 믿는 목적이 내 탐욕에 그리고 내 이익에 맞춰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가는 방향과 교회가, 교회가 가는 목적이 어느새 죄송하지만 눈앞에 보이는 경제적인 손실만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배에 오르실 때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무덤 사이에 있던 그 죽은 자처럼 살던 그 사람에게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제 그의 거처가 무덤에서 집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에게 겪은 모든 일을 가족에게 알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소식은 이제 데가볼리라고 하는 전 지역에 퍼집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여러분, 한 사람의 회복과 고백이 데가볼리 전 지역에 전파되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우상의 땅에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단순히 귀신을 쫓아내고 병이 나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전 인생의 변화와 회복이 일어난 사건이 바로 오늘 이 사건입니다. 악한 영에게 눌린 자들에게 그들을 건져내어서 그들의 영혼과 삶을 회복시키는 것, 소망이 없는 그 삶에 소망을 주고 인생의 가치를 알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한 영혼에게 이것을 선물로 줍니다. 악한 영에게 눌린 그 소망 없는 인생에게 예수님은 참된 소망과 행복을 이 복음을 통해서 오늘 전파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국 중요한 것은 한 사람입니다. 이 한 사람의 변화로 수많은 영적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이 한 사람의 가치를 알고 한 사람을 세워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이 한 영혼의 가치를 알고 이 영혼에 대한 관심을 쏟아내야 하는 거예요. 우린 이 한 사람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양육 훈련을 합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훈련시키고 제자로 만들어내는 거죠. 또 이 이 한 사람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전도하고 행복 모임을 열고 영혼을 건져내기 위한 몸부림을 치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 하나, 한 영혼을, 한 사람을 세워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한 사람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무도 관심이 없는 그 당시에, 물질적 가치에 눈이 어두워진 그 시대에 한 영혼을 회복시킴으로 그 영혼을 통해서 그 데가볼리 전 지역을 복음화시키는 놀라운 사람으로 세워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역할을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센터가, 우리 지역이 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 있어요? 얼마나 많이 벌었냐? 얼마나 많은 큰 아파트를 샀냐? 여러분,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가 지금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는가? 우리 센터가, 우리 교회가, 우리 지역이 영혼에 대한 가치를 알고 있는가? 이것을 오늘 처절하게 가슴에 새기며 돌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제일성도교회는, 우리 모든 지역은, 우리 모든 센터는 한 사람의 가치를 알고 돌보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목장과 센터가 이렇게 한 사람의 가치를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세워가는 영혼사랑의 공동체가 우리 교회 동서남북 모든 지역과 센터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작.